서해 해양경찰청장의 수사 외압 의혹이 미보고 진술과 배치되는 수사대장의 증언으로 국회 위증 논란에 휩싸여 고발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내년 6월 광주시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현 교육감의 재선 도전 속에 다른 후보들의 출마 선언과 단일화 움직임이 선거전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전남 동부권 석유화학과 철강산업의 장기 불황에 탄소 중립 과제까지 맞물리면서 위기 속 돌파구를 모색하기 위한 KBC 미래포럼이 열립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배추와 무 등 주요 재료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올해 김장 비용은 지난해보다 10%가량 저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서해 해양경찰청장이 배임 사건 수사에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이 국회 위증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사건 보고를 받지 않았다고 한 서해청장의 진술과 달리 당시 수사대장은 여러 차례 보고했다고 국회에서 증언했습니다. 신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거도 방파제 공사배임 고발 사건은 수사 담당자 인사 발령에 이어 압수수색도 하지 못한 채 종결됐습니다.
지금
이명준 서해해경청장은 국정감사에서 지인이 연루된 사건이라 초기에 개요만 듣고 보고를 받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피의자 중에 한 분이 저의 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인이 연루된 사건이라 수사과장이 보고를 안 받고 관여를 안
국정감사 이후 추미애 법사위원장실이 당시 서해청 광역수사대장을 따로 확인한 결과는 달랐습니다. 광역수사대장은 이명준 청장에게 수사 진행 상황을 4차례 구두 또는 서면으로 보고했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사건을 보고받지 않았다는 이명준 청장의 발언에 위증 소지가 있다면서 국회 증언 감정법 위반 혐의 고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논란의 또 다른 축은 이른바 국회의원 위법성 검토 문건입니다. 앞서 서해해경청은 수사외압과 부당인사 여부를 확인해달라는 국회의원실 질의에 의원이 인사와 수사에 부당하게 개입하면 청탁금지법상 부정청탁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의 내부 검토 문건을 함께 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라.
이명준 청장은 해당 문건을 직접 봤다고 국감장에서 처음 인정했습니다.
기록은 보신 적 있죠? 이 서류를 내부에서 받으신 적 있죠?
예, 이걸 뭐 국회.
네.
다만 문건 작성 경위와 작성 지시자에 대해선 여전히 입을 다물면서 국회의 감시와 견제 권한을 침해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서해해경청 수사 외압 의혹은 청장의 진술 신빙성과 국회 권한 침해 여부를 둘러싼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결국 전남청의 철저한 수사와 해경의 자체 감사로 수사 외압의 실체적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C 신대희입니다.
이명준 서해해경청장은 추미애 국회 법사위원장의 위증 고발 검토에 대해 국감 당시 사건 보고를 받은 횟수를 말한 사실은 없었고 추가 내용을 설명할 답변 기회를 보장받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국감 종료 시 증인들에 대한 통상적인 위증 검토라는 취지의 답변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피의자 중에 한 분이 저의 지인이었습니다.
국회의원 위법성 검토 문건 작성 경위에 대해서는 의사소통 착오로 작성된 문서로 사용되지 않았다며 국회의 감시와 견제 권한을 침해할 의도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인이 연루된 사건이라 수사과장이.
내년 6월 치러지는 광주시 교육감 선거전이 일찍부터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현 교육감이 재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다른 후보들도 하나둘 출마 선언과 출판 기념회 등을 열고 선거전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정경원 기자입니다.
광주시 교육감 선거에는 재선에 도전하는 이정선 교육감과 이에 맞선 김용태, 오경미, 정성홍 후보 등 4명이 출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용태 전 전교조 광주지부장은 노무현재단 광주시민학교장을 지낸 이력을 앞세워 지지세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 6일에는 노 전 대통령의 사람 사는 세상을 연상시키는 사람 사는 교육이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하고 출판 기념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광주시 교육청 최초의 여성 교육국장을 지낸 오경미 전 국장도 같은 날 광주교육발전포럼 출범식을 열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난 8월 말 퇴직해 선거 채비가 늦었던 만큼 지역 원로들을 만나고 봉사활동을 하며 분주하게 지역사회와 접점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에 이어 재도전에 나선 정성홍 전 전교조 광주지부장은 교육 현장과 소통하는 경청 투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10주 동안 매주 한 개씩 자신의 10개 공약을 구체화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이들 3명은 교육단체와 시민사회단체가 주축이 된 가칭 민주진보시민교육감 후보 광주시민공천위원회를 통해 단일화한 뒤 이정선 교육감과 1대1 구도로 선거를 치르기로 했습니다.
시민공천단들이 그 후보 검증 과정을 또 거치게 되겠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 민주진보 시민 교육감 후보를 추대하는.
현직 프리미엄을 안고 있는 이정선 교육감도 최근 자신의 교육 철학을 담은 현수막을 내거는 등 선거전에 가세하며 어느 때보다 치열한 선거전을 예고했습니다. KBC 정경원입니다.
정성웅 전 전교조 광주지부장이 내년 광주교육감 선거 도전을 공식화했습니다. 정 전 지부장은 오늘 출마 선언식에서 광주교육이 거듭나 다시 대한민국 교육의 길을 밝혀야 한다며 3대 방향과 10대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36년간 평교사로 근무한 정 전 지부장은 지난 2022년 교육감 선거에서 광주 민주진보교육감 단일 후보로 출마했지만 낙선했습니다.
나다움을 찾는 행복교육, 학교 구성원 모두를 존중하는 안심교육, 광주 시민과 함께하는 동행교육을 통해서 광주교육 새로운 4년을 열어가겠습니다.
전남 동부권을 지탱하는 석유화학과 철강산업의 불황이 장기화하면서 민생경제마저 휘청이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적 과제까지 맞물린 가운데 위기 속 돌파구를 모색하기 위한 논의의 장이 열립니다. 정희진 기자입니다.
전례 없는 위기에 처한 석유화학과 철강산업. 이 두 산업을 주축으로 성장해오던 전남 동부권의 경제도 함께 고꾸라졌습니다. 여수시의 법인지방소득세는 3년 만에 3분의 1 수준으로 쪼그라들었고 같은 기간 광양시는 876억 원에서 78억 원으로 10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최근 정부는 여수시와 광양시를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지역경제 산업 전반이 크게 위축됐고 주축산업의 현저한 악화가 우려돼 선제적 대응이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많은 기업들의 생산과 투자, 수출 그리고 취업이 10% 이상 크게 감축되어 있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특히 지방교부세 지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업황도 좋지 않은데 시대적 과제인 탄소 중립으로의 산업 전환도 맞물렸습니다. 특히 입주기업의 45%가 석유화학기업인 여수산단은 기후 리스크가 큰 곳으로 꼽힙니다. 때문에 기업의 자구 노력은 물론 중장기적인 정부의 지원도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사실 기업들이 이러한 것으로 빨리 전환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처음에 산단을 만든 것과 같은 심정으로 중앙정부가 여기를 지원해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업계 불황과 함께 찾아온 산업 대전환이라는 시대적 과제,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길을 묻는 KBC 미래포럼이 내일 여수에서 개최됩니다. 정서진 KBC 회장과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 김경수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장 등 200여 명의 인사가 참석한 가운데 대전환의 시대 지속가능한 성장과 혁신을 주제로 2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2026년도 정부 본예산에 담긴 AI 분야 투자를 두고 국민의힘이 대폭 삭감을 주장하면서 광주 지역에서도 반발의 목소리가 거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 인공지능특위와 11개 산학연협의회는 공동 성명문을 통해 국가 미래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추진되는 10조 원대 인공지능 산업 투자 예산을 원안대로 통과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소속 예결위원들은 무늬만 증액된 가짜 AI 예산이므로 전면적인 재검토와 삭감이 필요하다는 논리로 예산안 삭감을 주장했습니다. 누리호 4차 발사 전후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 주변 해상 선박 운항이 전면 통제됩니다. 여수해양경찰서는 오늘 선박 진입 차단을 위해 발사 2시간 전부터 발사 후 10분까지 발사대 주변 해역과 발사체 비행 방향 해역에 통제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모레 새벽 0시 54분에서 1시 14분 사이로 예정된 발사에 맞춰 해경은 경비함정 21척 등을 배치해 해상 통제에 나설 계획입니다. RE100 국가산단 유치를 위한 포럼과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와 권향엽, 김문수 국회의원 등 200여 명은 서울에서 결의대회를 열어 순천과 광양 지역에 RE100 국가산단을 반드시 유치해서 새로운 성장 거점을 확립하자고 다짐했습니다. 순천과 광양에는 풍부한 재생에너지와 철강, 석유화학, 제철과 수소, 에너지 산업이 융합된 우리나라 유일의 산업 생태계를 갖추고 있어 RE100 국가산단의 최적지라고 주장했습니다. 광주시가 지난 10일부터 시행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 지원 사업이 보름 만에 조기 종료됩니다. 광주시는 당초 책정된 15억 1,200만 원의 예산이 예상보다 빠르게 모두 소진됨에 따라 오늘 사용분을 마지막으로 환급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가 사용 금액의 10%를 환급해준 이번 사업은 온누리 상품권의 할인 판매가 종료된 이후 시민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김장철이 다가오면서 채소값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재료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김장 비용이 지난해보다 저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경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진열대에는 큼지막한 배추가 가지런히 놓였습니다. 최근 작황이 부진했던 배추값은 5,000원대를 오르내리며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반면 무 한 개 가격은 2,000원으로 지난해보다 30% 이상 낮아졌습니다.
배추는 2만 원씩 하고 이제 무시는 7,000원씩 해요. 7,000원, 6,000원, 5,000원 그래요. 올해는 싸. 작년에 비쌌어.
부재료 가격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와 새우젓, 소금 가격은 각각 28%와 8%, 10% 하락했습니다. 무 가격에 이어 부재료 값들도 평년보다 저렴해 올해 김장 부담은 지난해보다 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광주 전통시장 기준 4인 가족 김장 비용은 35만 6천 원으로 지난해보다 10.5% 하락했습니다. 정부도 비축 물량을 풀고 다음 달 3일까지 배추와 무 등 김장재료 할인을 지원하는 등 물가 잡기에 나섰습니다.
저 젓갈 행사 저번 달 끝났어. 요새 많이 싸졌어. 갓도 싸지고 파도 싸지고.
값비싼 물가에 마음까지 얼어붙지 않도록 김장철 부담을 덜고 온정이 퍼져나가길 기대합니다. KBC 임경섭입니다.